1일 미국 72,812명, 브라질 65,169명, 이탈리아 18,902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집단 면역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CNN은 질병통제예방센터의 확진자 추정치를 근거로 현 속도대로 백신 접종이 이루어진다고 할 때 6월쯤 집단 면역에 도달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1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90,029명, 신규 확진자는 355명으로 연휴 영향에 이틀째 300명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중 해외 유입이 17명, 지역 발생이 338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에서 266명, 영남권에서 46명이 나왔습니다. 접종 사흘째였던 2월 28일 접종자는 총 765명으로 지금까지 21,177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대전이 224명으로 가장 많았고 서울 200명, 부산 120명, 전북 92명, 충북 10명 등입니다. 접종 첫날 1만 8천여 명이 접종했던 것에 비해 접종자 수가 크게 줄어든 것은 휴일 영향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이달부터 백신 접종자를 대상으로 항체 보유율 조사를 실시합니다. 백신을 맞더라도 누구나 항체가 생기는 것은 아니며 연령 등 다양한 요소가 항체 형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접종자들의 항체 보유율은 집단 면역 형성을 판단할 중요한 지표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영국에서 접종자가 2천만 명을 넘으며 전 국민의 30% 정도가 1차 접종을 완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 신규 확진자도 급감해 6천 명대로 내려왔는데 지난해 9월 말 이후 가장 적은 수준입니다. 영국 정부는 7월 말까지 성인 대상 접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